조급해 보이기도 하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나이 28살. 여러분의 28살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혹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28살에 부산에서 서울까지 11일 만에 약 470km를 달려온 청춘이 있습니다. 큰 목적 없이 앞만 보고 막 달려서 결승점을 통과했다고도 하고요. 또 이 청춘이 어릴 적 꿈이 프로기사였다고 하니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겠죠? 세상을 가로질러온 주인공 권무순님을 모시고 정기자의 애프터 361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1살 권무순입니다.
네, 무순님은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그런 이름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무순님을 만나기 전에 사전조사를 엄청 열심히 하려고 검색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먹는 무순만 <laughs> 계속 나오더라고요.
아, 네.
이름에 어떤 숨은 의미가 있을까요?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스님이 지어주셨다고 하는데 무성할 무자에 순할 순자 쓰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저도 저랑 아직 이름이 똑같은 사람 한 번도 아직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인터넷에 찾으면 몇 분 계시긴 한데, 근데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검색하면 저만 나오니까 뭔가 찾기도 쉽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28살에 부산에서 서울까지 11일 만에 470km를 달렸다라고 들었는데 지금은 좀 예전 얘기인 거죠?
네네. 네, 그게 3년 전 이야기고요.
이게?
그땐 28살이었고 지금은 31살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 시간이 좀 생생 기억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다시 하라면 도전하실 건가요?
달려서 하기는 좀 이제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같이 달렸던 태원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네. 네.
둘이서 만나면 꼭 다시 한번 좀 다른 루트로 한번 해보자 하고 계속 계획은 하고 있어요.
달리는 모습하고 무순님의 일상들이 다큐멘터리 영화가 돼서 개봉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영화 주인공으로 출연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제 이름, 그래서 영화 제목도 제 이름이 있는 무슨 세상을 가로질러이고요.
네. 네. 네.
네, 제가 28살에 있었던 복싱 대회에 나간 거, 그 다음에 달리기를 했던 거, 이런 것들을 쭉 찍어서 한 편의 영화로 네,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개봉한 거 직접 보신 거죠?
네, <laughs> 좀 힘들더라고요.
어때요, 기분이? <laughs> 힘들어요.
처음에 되게 제 얼굴이 너무 크게 영화 극장에 나오니까, 예, 너무 힘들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 조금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영화는 2018년에 찍었지만 19년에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상영을 했었고 작년에도 환경영화제에서 상영을 했었어요.
네. 그쵸. 원샷을 제대로 이렇게 크게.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자꾸 저렇게 상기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이벤트가 <laughs> 생겨가지고 올해는 또 어떻게 개봉까지 하게 되어서 조금씩 익숙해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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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도.
길거리 캐스팅 같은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 섭외가 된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네. 아, 네. 프랜차이즈 샌드위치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오랫동안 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아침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일을 했었는데 저희 감독님께서 자주 오시던 원래 그냥 손님이셨어요. 항상 올리브를 굉장히 많이 드시는 분이었어요. 막 넣어달라, 더 넣어줘도 계속 넣어달라고 하고, 그래서 아, 올리브 그냥 많이 먹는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에 눈에 크게 다친 적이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멍이 크게 들어서. 네, 맞습니다.
복싱 시합이요? 네.
네. 감독님께서 이제 주문을 하시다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혹시 복싱 하시냐고. 그래서 저 깜짝 놀라서 어떻게 아셨냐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냥 어디 가서 맞고 온 줄 알았다고 그냥 장난식으로 농담 반 물어봤는데 진짜 저는 복싱 선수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아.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오셔서 잠깐 얘기를 할 수 있냐고 하시길래 저는 이제 컴플레인 걸린 줄 알고 사실 좀 긴장하고 나갔어요.
아, 네.
근데 사실 이제 본인이 영화 감독인데 20대 청춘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좀 기획하고 있고 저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 해서 찍게 되었고요.
네. 아, 네.
제가 그냥 오랫동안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다음에 복싱 선수인 줄 알았는데 만나보니까 이제 여행도 계획하고 있었고 어릴 때 바둑을 또 오랫동안 했었고 그리고 밴드 기타리스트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다 총체적으로 이제 영화에 실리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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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가 아니시잖아요, 사실은 직업이.
네, 네, 그쵸.
그래서 내 삶이 영화화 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 같으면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흔쾌히 응하셨나요?
듣고 우선 좀 재밌을 것 같았어요. 그냥 좀 쉽게 해볼 수 없는 경험이잖아요.
네.
그리고 술자리에서 이제 할 얘기들이 많아지니까 저는 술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술 먹을 때 항상 발언권을 가져오려면 좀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야 되니까 네, 20대 가장 좀 젊을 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청춘의 한 장면을 누구보다 선명하게 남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제일 컸죠.
네. 네. <laughs> 그쵸. 네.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근데 정말 재밌었어요? 좀 힘들지 않았어요?
예, 쉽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네.
특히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시작해서 이제 거의 밤에 끝났었거든요.
네.
그게 한 대여섯 번을 했는데, 그리고 계속 옛날 얘기들을 막 생각해야 되고 힘든 과거 얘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쉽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사람 만나는 게 사실 항상 좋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려웠던 부분도 있고 했는데 전체적으로는 되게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 후로도 계속 딱 끝난 게 아니라 영화제도 있고 개봉도 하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네.
영화가 아니었으면 사실 여기 오게 될 확률은 거의 없었을 것 같으니까요.
<laughs>
네.
근데 제가 무순님의 이야기가 좀 궁금해지게 된 게 초등학교 시절에 바둑 프로기사를 꿈꿨지만 IMF 경제 위기로 인해서 바둑을 그만두게 되었다. 이 한 구절 때문이거든요.
아, 네.
<laughs> 초등학교 시절에 바둑을 어떻게 접하게 되셨어요?
일단 아버지가 바둑을 좀 두셨어요. 한 3급 정도 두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카페를 운영하셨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아버지 카페가 지하에 있었고 1층에 빵집이 있었는데 빵집 아저씨가 내려오셔서 같이 이렇게 바둑을 많이 두셨었어요. 아버지랑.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고, 또 아버지의 친한 친구분의 아드님이 바둑이 되게 잘 두었어요. 그 형이 도장 끝나고 밤 10시쯤에 오면은 제가 막 10시에 가가지고 바둑 둬달라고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열정이 있으셨네.
네. 저희 학교가 좀 특이한 게 초등학교에 보통 바둑대회 같은 거 없잖아요. 근데 교내 바둑대회가 있었어요.
네, 네. 다 없죠.
그래서 학기마다 한 번, 한 2학년 때쯤인가 제가 그 형들을 다 이기고 이제 우승을 한 거예요. 그래서 또 재미에 그게 빠져가지고 또 열심히 하게 되니까 실력이 많이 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다음 대회 나가서 또 우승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아예 그 형이 다니는 도장으로 저도 옮겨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제 그만두기 전까지는 6학년 들어갈 때쯤에 그만둔 걸로 기억하는데 그만둘 때쯤에 실력이 진짜 확 늘었는데 이제 뭐 그때는 그만둬가지고 제 사부님께서 지금 실력이 많이 늘고 있으니까 한 1년만 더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도 들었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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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63빌딩에 나가서 가서 본선에서 두는 거였는데 4강까지 가면 하고 안 그러면 그만두겠다 했는데 16강에서 떨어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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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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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게 뭐 깔끔하게 포기를 했었어요 그때는.
제가 인별그램에 인터뷰 요청을 딱 드렸는데, 아, 바둑 관련 인터뷰라니까 좀 부끄럽다라는 말을 하셨잖아요.
아, 네네. 네네.
별로 부끄러워하실 것 같지 않은 성격이신데 <laughs> 평소 성격은 어떠세요?
<laughs> 네. 좀 저질러 놓고 나중에 부끄러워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영화 촬영 이렇게 흔쾌히 응하신 거 보면 되게 적극적이시고 그러실 것 같은데.
다들 막, 네. 네. 그것도 이제 나중에 좀 후회했어요.
<laughs>
<laughs> 막상 개봉하니까 사실 이렇게 커질 줄 몰라가지고 저는 독립영화고 이러니까 아, 뭐 나중에 그냥 친구들만 보고 이렇게 되겠지 할 줄 알았는데 막 영화제도 가고 아, 영화제 정도에서 이제 끝나겠지 했는데 갑자기 영화 개봉도 하고 이렇게 돼서 지금도 조금 당황스러운 부분도 좀 많아요.
네. 네. <laughs> 아이엠에프로 바둑을 좀 그만두게 되셨잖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이야기 계속 됐지만 가족들도 결국 해체되었다라고 하시고 당시 좀 상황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 집이 저희가 좀 큰 집에 한 30 몇 평 정도 되는 아파트에 살다가 이제 할머니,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이모가 살고 있던, 그러니까 어쨌든 어떻게 보면 저희 집이 아닌 거잖아요.
네. 네.
그 전에는 저희 집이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고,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아버지가 항상 일을 하시니까 뭐 아침에 가셔서 밤늦게 들어오셨는데 그 IMF 때쯤부터는 저희랑 가서 집에 계속 거의 같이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시절을 상상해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나이기도 하고 아직은 쓴맛, 아린맛 이런 걸 느끼기엔 좀 어린 나이 같은데 좀 좌절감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바둑을 이제 좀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때 좀 억울하거나 이러진 않으셨나요?
아, 네. 이게 바둑이 사실 엄청 승부의 완전 세계잖아요.
그쵸.
한 뭐 250수 두는데 248수까지 이겨놓고 진짜 한 수 이상한 것도 더 질 때도 있잖아요.
그쵸. 네. 네.
이제 탓하거나 이러면 혼이 되게 많이 섰던 걸 기억하고 다 네 실수지 그게 승부의 세계에서 물리는 것도 없고요.
음. 음. 맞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이제 배워서 그런지 그만둘 때도 아, 그냥 내가 부족해서 그런, 그러니까 실력적인 한계를 어차피 더 많이 느꼈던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서도 어떤 삶의 태도에서도 항상 뭘 얻으려면 잃어야 돼, 뭔가 좀 버려야 된다 이런 자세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너무 그 바둑적인 자세더라고요. 사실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어릴 때 많이 배웠던 것 같고, 엄청 힘들었다 이런 거보다는 좀 깔끔하게 포기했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그러면 무순님에게 바둑은 굉장히 아픈 떠올리기 싫은 기억인지 혹은 되게 아득하게 되게 애틋한 마음으로 남아있는지 또 궁금해요.
아픈 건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되게 즐거웠고 뭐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는 거 그런 것들도 도움 많이 된 것 같아요. 막 어릴 때 이거 뭐라 하죠? 프로 선수들 보면은 많이 그 옥구슬 같은 거 이렇게 지압되는 거, 네, 그런 것도 막 괜히 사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릴 때.
아, 이렇게, 네네네네. 응. 아, 네.
그 사부님한테 혼나고 어린 게 벌써 멋 부린다고 네, 뭐 그런 기억들도 있고 그래서 되게 재밌고 좋은 기억이었지 뭐 이렇게 네, 아픈 기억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영화에서 보면 착수하시는 모습이 좀 남다르시더라고요.
아, 아,
살아있더라고요. <laughs> 바둑 두실 때 정장 차림에 딱 넥타이까지 하고 두시더라고요.
아, 네네.
근데 계속 그 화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다 이렇게 좀 편한 차림이었는데 영상 속에 무순님이 거의 바둑을 뭔가 특별히 대하는 느낌이 좀 느껴졌거든요.
네네. 사실 그거는 이제 감독님의 요청이긴 했는데, 근데 바둑 들어갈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항상 좀 신경 쓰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약간 예의라던가.
네.
예. 그래서 뭐 옷도 그렇고 제일 지금도 좀 남는 거는 이제 이겼을 때 웃지 않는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일 힘들었어요, 어릴 때. 대회 나가서 상 탔는데 이제 막 웃으면 또 사부님이 그러지 말라고 막 하시니까 아, 웃으면 나는데 <laughs> 저 참아야 되고 막 그런 것들 예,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바둑을 취미로 가지고 있으면 도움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들 하잖아요.
네네.
근데 혹시 무순님이 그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 그게 좀 삶의 태도에 아예 좀 다 가질 수 없다라는 거를 항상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뭔가 얻는 게 있으면 반드시 잃는 게 있고, 뭐 얻으려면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고 좀 냉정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렇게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너무 이렇게 정보다는 때때로는 이렇게 분명히 냉정한 부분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맺고 끊는 거라던가 생각이 좀 깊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거 뭐 바둑 <laughs> 항상 광고처럼 나오죠.
<laughs> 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막 경우의 수들을 계속 생각해야 되잖아요, 바둑을 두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화나 이런 걸 보면 되게 행동만, 사실 충동적으로 되게 뭔가 결정을 하지만 그걸 결정하고 나서는 그걸 어떻게 구체화 시킬 건지 어떤 태도들이 바둑을 두면서 다 익혀진 것 같아요.
네. 알바도 하시고 복서로도 활동하시고 음악도 하시고 많은 경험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실천에 옮긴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최대한 하려고 노력해요. 그냥 막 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럼 이걸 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최대한 이제 연구를 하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누군가의 시선이나 정해놓은 규정을 좀 뒤로 하시고 자신이 선택하는 삶을 살고 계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네.
근데 좀 어떤 것들이 남았을까요?
일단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그냥 하면서 아, 그때 이렇게 할 걸, 이걸 해볼 걸, 이런 후회는 진짜 거의 안 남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후회 없이 사는 게 저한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달리는데 큰 이유나 목적은 없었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꼭 무언가를 할 때 목적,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네. 저는 약간 이게 인생이라는 게 일종의 하나의 책처럼 생각을 하는데요.
네.
어떤 책은 되게 특별하고 어떤 책은 그냥 보통의 책들과 좀 비슷하잖아요.
네.
결국엔 그걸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그 안에 뭔가 영감 같은 것들이 있는데 삶이란 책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
네.
그래서 그걸 했다는 것 혹은 뭐 하다 실패했다는 것, 근데 어찌됐든 그거를 하려고 노력했다는 것 자체가 특별하게 돋보이게 뭐 남들과는 다르게 뭐 그렇게 만들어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가 엄청 내리더라고요.
아, 네, 네.
계속 우비, 그 노란색 우비 이렇게 입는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 비가 내리면 훨씬 더 힘들지 않나요?
아, 네, 네. 날씨가 좀 극단적이더라고요. 비가 엄청 오고 다음날은 또 해가 너무 쨍쨍한 거예요. 네, 그것도 뭐 좋게 항상 좋게 좋게 <laughs> 생각하려고 했어요. 근데 나쁘게 생각하면은 막 열 몇 시간 동안 계속 찝찝해야 되니까 그냥
그쵸. 무작정 달리기 시작했을 때는 20대였고, 영화를 이제 개봉하시고 어느덧 30대가 되셨잖아요.
그쵸, 네. 네.
좀 삶의 태도에서 좀 달라진 점들이 있을까요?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달리기를 끝났을 때도 그렇고 이제 태원이랑 얘기를 그 같이 여행 갔던 태원이란 친구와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여행 자체가 우리를 뭘 바꾼 거는 없는 것 같다.
네.
영화를 찍고 나서 바뀐 게 맞냐고 뭐 이런 질문을 사실 되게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영화 때문에 제가 뭘 한 것도 없고 그냥 어떻게 보면 감독님이 되게 힘드셨거든요. 제가 뭐 하자고도 잘 안 하고 그냥 제가 이거 할 거니까 오셔서 하시라고 찍으시라고 항상 이런 식이어서 그것 때문에 큰 흐름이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전까지는 되게 강줄기가 엄청 거칠고 뭔가 길이 좀 자유분방했다면 지금은 조금 강 길이 되게 깔끔해지고 좀 더 심지가 곧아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 주어진 상황이나 한계에 좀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혹은 그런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들이 있을까요?
근데 저는 상황이 닥치면 결국 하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
바둑도 지고 있다고 <laughs> 그냥 넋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최선을 다해야 되죠.
네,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네.
괜히 안 되는 수도 막 어떻게 실수를 유도하고 찔러보고 해야 되듯이 제가 이제 누군가에게 조언할 수 없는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특히 제 또래라던가 저보다 좀 어린 친구들한테는 항상 하는 말이 이제 너무 쫄 거 없는 것 같다. 어차피 아니 나도 막 했는데 뭐 어떻게 <laughs> 되더라.
<laughs>
별로 쫄지 말고 일단 하면 되지 않을까? 좀 자기만의 약간 마법의 단어 같은 거를 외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영화에 나오듯이 이겨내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달리기 하다가 힘들면 막 외쳐요.
네.
그러다가 전에는 한번 산에서 이렇게 뛰는데 너무 힘들어서 한 3번 소리 질렀거든요. 그게 부끄럽긴 하지만 진짜 그 순간만큼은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마법의 단어를 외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마법의 단어는 이겨내.
저한테는 이겨내, 네, 이지만 다른 각자 자기만의 단어를 만들면 되는 거니까요.
그럼 이 영화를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실까요?
제가 일했던 샌드위치 가게 알바생들이 보면은 아마 되게 공감하지 않을까. 일단 그거 하나 있고, 얼마 전에 사실 그 영화를 보러 제 후배가 찾아왔었는데 되게 감명 깊게 봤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냥 해주는 말일 수도 있지만 20대 후반에 대학을 졸업하면서 이제 뭘 해야 될지 정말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정말 영화를 보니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어떤 선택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 보신다면 좀 저렇게 사는 애도 있구나 하면서 좀 더
<laughs>
확고하게 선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막상 감독님 오셨는데 감독님은 어떤 분들이 좀 보셨으면 하나요, 영화를?
예. 뭔가 선택해야 될 때 망설이는 순간 어떻게 보면 기회는 놓치잖아요. 그 바둑에 딱 드는 선택의 순간에 망설이는 분들.
미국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는 당신이 해볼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여러분이 꿈꿔온 삶을 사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꿈을 포기한 적은 있지만 꿈이 먼저 우리를 포기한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삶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권무순님과 함께한 정기자의 애프터 361이었습니다. 끝!